기준으로 경우를 나눠가지고 구하려고. 어머니, 그건 아니죠, 어머니. No okay. 아, 몸에 안 좋은데. 어머니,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1, 3은 홀수고 2는 짝수이기 때문에 결국에 홀짝 관점에서 6개를 뽑는다고 했을 때 홀수를 홀수개 뽑게 되면은 결국에 유일한 짝수인 녀석도 홀수번 뽑게 돼서 홀수 곱하기 홀수 더하기 짝수 곱하기 홀수가 돼서 절대로 짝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4의 배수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말이죠, 어머니. 1 또는 3 홀수는 무조건 짝수번 선택되어야 돼요. 그 말을 반대로 생각하면 2라는 것도 짝수번만 나와야 되는데 한 번씩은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2가 두 번 쓰이는 경우, 2가 네 번 쓰이는 경우 이 두 가지로만 나누면은 경우 나누기가 훨씬 더 깔끔해질 수 있어요. 그래, 너 잘났다.